네, 남가주 지역의 주택 가격이 사상 최고치 수준으로 급등한 이후에 부동산 매매는 빠른 속도로 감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택 공급은 여전히 부족한 실정이라고 합니다. 이원정 기자입니다.
소개해 주신 대로 저는 조중보라고 합니다.
남가주 주택가격이 최고 수준을 넘어 계속 오름세를 보이고 있다.
이런 부동산 관련 강의를 한번 하면 좋겠다.
경제 전문가들은 남가주의 주택시장이 최근까지도 계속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런 우리 한인 이민사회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
가격이 많이 올랐지만 아직도 수요에 비해 공급이 턱없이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있는 매물을 다 팔려면 얼마 정도 시간이? 신규 주택 건설이 어떤 이유에서든 일어나지 않았던 거예요. 컨스트럭션 할 수 있는 사람도 부족하고 승인도 잘 나지 않고 그리고 땅도 없고 비용도 높고 여러 가지 아마 이유가 있었겠죠. 있는 방을 만들어주는 기관이에요.
하지만 시장에 변화도 나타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그래서 스택이 만들어서 토의를 하도록 해주고요.
지난해와 다르게 최근에는 시장에 나오는 매물이 늘고 있다는 것입니다.
7개의 자치단체가 저희 지역 안에 있습니다. 이 지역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매물은 늘어났지만 오히려 매매는 감소하는 현상을 보이고 있다는 설명입니다.
하는 사진들이 있어서요. 면적이 샌프란시스코, 또 남가주, 또 센트럴 내륙 지역 이렇게 세 가지로 봤는데요. 리스팅은 올라가고 있고 그런데 리스팅이 올라가면 세일즈도 올라가야 될 텐데 세일즈는 올라가지 않거나 줄어드는 그런 현상.
전문가들은 크게 오른 가격으로 거래는 줄었지만 공급 부족과 경기 호황으로 남가주 지역의 주택가격 상승세는 당분간 꺾이지 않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LA에서 SBS 이원정입니다.